안녕하세요. 바이찬TV의 김민찬입니다. 오늘은 선물 받은 두 개의 제 상품을 리뷰해 볼 건데요. 일단 첫 번째는 건담 조립품인데요. 자, 일단 박스가 이렇게 돼 있고요. 조립품입니다. 이렇게 구성품은 이렇게 세 개랑 설명서까지 있습니다. 이렇게 요거를 잘라서 이렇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모노폴리 어벤져스 보드게임입니다. 이렇게 돼 있고, 그리고 말들은 모두 12개가 있고 모두 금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일단 이거는 토르, 요건 워머신, 요건 네뷸라, 그리고 요건 나타샤, 요건 캡틴 마블, 앤트맨, 건틀렛, 로켓, 캡틴 아메리카, 아이언맨, 호크아이, 헐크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돈은 이렇게 있고, 돈은 총 7가지 색으로 돼 있어 7가지 단위로 돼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요거는 찬스 카드, 이건 건물, 요건 설명서, 그리고 이게 판인 것 같습니다. 하는 방법은 출발해서 해가지고 이 캐릭터를 사는 것 같습니다.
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